윌리엄 틴데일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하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데 크게 기여한 인물입니다. 그의 헌신은 킹 제임스 성경의 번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틴데일의 번역은 KJV의 약 80%에 직접적으로 반영되었으며 문체와 단어 선택면에서 KJV의 기초를 형성했습니다. 그는 명료하고 아름다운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며 당시 라틴어와 교회 중심의 성경 사용을 넘어 모든 성도들이 성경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틴데일은 1535년 벨기에 빌보르드 성에서 감금된 상태에서도 신앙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성경 번역의 중요성을 설파하며 자신의 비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마르키즈에게 보낸 라틴어 편지는 그의 열정과 인내를 잘 보여줍니다. 이 편지는 단순히 개인적인 요청을 넘어서 성경 번역 사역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신앙 고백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다음은 1535년 틴데일이 빌보르드 성에서 마르키즈에게 보낸 라틴어 편지의 내용의 일부입니다.
존경하는 총독님께 제게 결정된 사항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청드리오니 제가 이곳에서 겨울을 나야 한다면 제가 맡긴 물품들 중에서 다음 물품들을 보내주실 수 있도록 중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간곡히 부탁드리건대 총독님께서 제게 히브리어 성경, 히브리어 문법서, 그리고 히브리어 사전을 허락해 주실 수 있도록 중재해 주십시오. 주님의 은혜가 당신의 삶과 영혼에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만약 겨울이 끝나기 전에 저에 대한 다른 결정이 내려진다면 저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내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순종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이 항상 당신의 마음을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윌리엄 틴데일 드림.
틴데일은 감옥에서도 성경 번역 사역을 이어가고자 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요청한 것은 그가 원문에 충실한 번역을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킹 제임스 성경 번역자들이 원문을 철저히 분석하며 번역 작업에 임했던 전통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성경이 라틴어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언어로 번역되어야 한다는 신념을 끝까지 유지했습니다. 틴데일의 편지는 단순한 개인적인 요청이 아니라 성경 번역 사역의 지속적 중요성과 그 가치를 증명하는 역사적 문서입니다. 틴데일의 유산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어야 한다는 그의 확고한 신념에서 비롯되었습니다.